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켜고 있습니다.
대리운전 탁송으로
오늘 날짜가 지금 12월 3일이고요.
하루하루 쌓여가는 작은 발걸음 포기하지 않으면 길이 열려요.
지금 11시 40분입니다. 11시 40분이고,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게 된 이유가, 제가 이제 최근에 그 11월 달 같은 경우에 이제 그 필라테스 공사 그 동생이 하는 거, 그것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개인적으로 제가 한번 언급은 한번 영상으로 한번 드렸었는데, 12월 달에 뭔가 좀 특별한 거를 좀 하고 싶어서 지금 움직이는 게 있었습니다.
너도 할 수 있어. 믿어봐.
그게 이제 수원 평동의 캡슐 호텔을 제가 이제 직접 공사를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각 그 기관에서 이제 허가사항에 대해서 다 이제 확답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소방이 마지막 관문이었었는데, 소방도 오늘 오후 4시에 이제 결과가 어느 정도 협의가 좀 제대로 돼서 이제 공사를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캡슐 호텔이라고 하는 그 공간 자체는 이제 뭐 누구나 또 일반인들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 그리고 대리나 이제 탁송하시는 분들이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에 맞춰서 이제 금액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많이 고심을 좀 하고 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에도 일을 할 때 지방에 가서 제가 올라왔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물론 뭐 반려묘도 고양이도 키우고 있고, 그리고 이제 탁송을 타고 수도권에서 지방을 가서 잠을 잔다? 그거는 아무래도 이 수도권 기사 입장에서는 손해가 참 막심하죠. 왜냐하면 모텔 비용이라는 것 자체가 뭐 4, 5만 원, 예, 많게는 6만 원씩 들어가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차편도 좀 차를 타고 또 들어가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좀 많죠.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이제 수도권에 또 있다 보니 이제 생각이, 수원 평동 쪽에 캡슐 호텔을 어느 정도 규모 있는 쪽으로 해서 좀 만들어 놓으면 그래도 우리 대리기사님들이나 아니면 탁송기사님들, 더군다나 또 지금 이제 추워지는 또 겨울이고, 예, 오늘 첫눈도 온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이렇게 안식처 같은 그런 곳이 수원 평동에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수원역에서 저희 매장까지, 수원 캡슐 호텔까지 1.3km입니다. 도보로 이용했을 경우에 10분에서 15분 정도 소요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옆쪽으로 이제 SKV1이 있고요. 그 SKV1 바로 옆에 또 도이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 이제 중앙모터스가 있고, 고색동, 성능장, 이제 그런 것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그쪽으로 이제 중점을 두고 알아봐서 좀 발품을 좀 많이 팔았습니다. 발품을 많이 팔았고, <clears throat> 거기에 이제 합당한 이제 매장을 선정을 하고 계약을 다 끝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소방까지 완료를 이제 협의를 다 받고 이제 내일부터 이제 착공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쇼츠로 지금 어느 정도 언급은 조금 드렸습니다. 한 3번 정도 쇼츠로 좀 올려드렸는데, 이제 오픈이 아무래도 그 캡슐 호텔 쪽으로 또 가다 보니 이게 공사 규모 자체가 어느 정도 많이 좀 커졌습니다. 왜냐하면 욕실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쉴 수 있는 공간 마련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소방법 같은 경우에도 이제 소방이 가장 또 그 대두되는 사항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협의가 하는데 아마 한 3, 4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소방 쪽하고 협의를 받던 게. 그래서 이제 뭐 공사 금액 같은 경우에는 말씀을 안 드려도 어느 정도 규모가 조금 있고요. 그래서 뭐 어차피 뭐 제가 또 하고 싶었던 거고요. 그래서 어차피 이왕 하는 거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자 싶어가지고 일단 뭐 계약도 다 해놨고, 이제 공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또 그 손재주가 좀 어느 정도 있다 보니, 예, 전기 배선이라든지 이제 소방이라든지 이제 목공이라든지 이제 그런 것들을 자질구레한 것들은 아마 제가 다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11월 달도 그렇고 12월 달도 그렇고 아마 탁송 대리 일에서 이제 완전히 이제 손을 이제 뗀 상태고요. 그렇다고 제가 아예 일을 손에 놓는 건 아닙니다. 예, 어느 정도 제가 이제 12월 달까지는 그래도 좀 공사 쪽에 좀 몸을 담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때문에, 예, 당분간은 또 하지 못하게 될 것 같고요. 아마 오픈 날짜는 12월 한 20일에서 25일 그 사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사 규모가 워낙에 크다 보니까, 예, 그렇다고 뭐 하루하루 또 지체할 수는 또 없는 상황이고 해서, 예, 그렇다고 뭐 아침하고 오후에 또 일을 하고 또 저녁에 또 현장에서 또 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체력적으로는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단 제가 일선에서 지금 잠깐 떠나 있는 거고요. 뭐 떠나 있는 동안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뉴스로도 뭐 보면은 이제 60대 대리기사 그 분이 또 돌아가시고 차에 끌려가지고 그 망할 놈의 새끼 때문에 술 먹고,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저한테 또 제보가 많이 옵니다. 예, 제보가 별다른 게 아니고요. 보증금을 받고 기사를 가입을 시켰으면 그 보증금에 대한 거를 책임 있게 지불을 또 해줘야 되는 게 회사 입장입니다. 그리고 그게 이제 회사에서 당연히 그 데리고 있었던 기사한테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배려고요. 예, 아무리 뭐 돈이 뭐 5만 원이 됐든 10만 원이 됐든 20만 원이 됐든 30만 원이 됐든 기사가 어떠한 사정에 의해서 그만둔다고 하면 또 이제 바로바로 즉시에 또 지급을 해야 되는데 연락도 안 된다고 하고, 도대체 참 그런 회사들이 아직까지 있는다는 것 자체가 참 불순합니다. 생각들이 하는 게. 그래서 저희 뭐 지금 뭐 사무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런 일이 일체 일어나지 않고 있고요. 서로 격려해주면서 이제 그런 회사다 보니 참 그런 그 다른 기사님들이 저한테 전화가 와서 그런 하소연을 또 듣고 있자니 참 한심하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뭐 제가 그렇다고 뭐 딱히 해드릴 건 없어요. 해드릴 건 없는데 얘기라도 일단 들어서, 예, 그분들의 입장에 서서 한 번씩 제가 그 업체들 욕도 해주고 하고는 있습니다. 바쁜 와중에도.
근데 뭐 내년에는 뭐 대리나 뭐 탁송이나 이게 좀 많이 좀 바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런 생각들도 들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어찌됐든 간에 제가 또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또 지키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 이제 지방에서 올라오시는 분들 그 탁송 잡고 올라오셔가지고 이제 못 잡고 이제 또 수원 쪽에서 이제 대리로 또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그런 분들을 또 위해서 이제 캡슐 호텔도 하나씩 이제 오픈을 해 나갈 생각이고요. 이제 1호점 수원 평동 1호점을 토대로 해서 이제 2호점, 3호점까지는 아마 수원 그쪽으로 좀 가지 않을까 싶고요. 예, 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뭐 인천 쪽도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수원 1호점을 빠르게 자리를 잡아놓고 이렇게 또 움직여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최근에 이제 뭐 달방도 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요금이 얼마냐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아직 제가 뭐 공식적으로 답변을 드리기에는 아직 좀 이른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이른감이 좀 없지 않아 있고 어찌됐든 간에 뭐 달방에 대해서 또 뭐 지방 기사님들이 뭐 수원이나 아니면 뭐 평택 이런 쪽에 좀 자리를 좀 많이 잡고 계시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뭐 보증금 뭐 들어가고 그리고 월세 뭐 40만 원에서 60만 원 사이인 거 뻔히 알고, 예, 그래서 저희 소속사 기사님들에 한해서는 제가 어느 정도, 예, 그거보다 더 아래 금액으로 방을 좀 몇 개를 캡슐 호텔이지만 몇 개를 또 드릴 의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번호가 있습니다. 예, 아래쪽 번호로 문의를 주시거나 아니면 이제 뭐 타 기사님들이 또 이용을 하시게 된다고 하시면은 언제든지 한번 문의를 주시고요. 저는 지금 일을 그만둔 게 아니에요. 저는 지금 공사 때문에 잠시, 예, 일을 안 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안에 내부의 시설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제가 또 영상으로 또 담아서 또 찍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오픈하기 이제 하루 전에 또 영상으로 또 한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내가 알려줄게 방법과 노하우.
너도 할 수 있어. 함께 가자. Yes you can. 월 천만 원 너도 할 수 있어.